대한민국 헌법 제34조 6항. 국가는 재해로부터 국민을 보호할 의무를 가진다.
아파트 지하 주차장에 차들이 빼곡히 세워져 있습니다. 차 한 대에서 연기가 피어오르더니 주차장 천장까지 퍼지기 시작합니다. 곧이어 불꽃이 터지고 자동차는 그대로 불길에 휩싸입니다.
2026년 현재 전기차는 사실 혁신의 상징을 넘어섰습니다. 그러면서 입증할 수 없는 공포의 영역으로 눈을 가린 채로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수많은 화재가 발생했고 그 화염에 휩싸인 차량 앞에서 소비자가 마주할 수 있는 거는 딱 하나. 이걸 어떻게 입증하지? 입증의 무력감에 마주하게 됩니다. 왜 불이 났는가에 대한 질문은 사실 국가와 기업이 원하는 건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공학적으로 직접 증명해라. 수만 개의 소스 코드와 이 화학적 결합체인 전기차는 사실 이전의 내연기관과는 아예 체급을 달리합니다. 그러면서 개인의 분석 능력을 아예 초월한 수준의 장치가 되어버렸어요. 이를 사용하는 개인에게 결함을 찾아내라는 요구는 거의 현대판 시지프스의 형벌에 가깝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전기차 아래 깔려있는 이 숨겨진 데이터 침묵을 해부할 거고요. 그리고 기술이 어떻게 권력이 되어가고 있는지 그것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예정입니다. 시작해 보도록 하죠. 배터리팩 내부에는 정말 수천 개의 셀이 있습니다. 이것은 서로 유기적으로 결합되어 있고요. 마치 생명체처럼 완벽한 균형을 이루고 있어야 합니다. 배터리가 내는 전압은 사실 배터리 본연의 힘이 있을 거고요. 100이라는 힘이 있을 거고, 그것을 배터리 내부에 있는 내부 저항이라는 방해꾼이 일정 부분 빼앗아 갑니다. 열이라던가 열에너지로 방출이 된다던가 하는 형식으로 이 저항값으로 빠져요. 그러니까 100에서 예를 들어 저항값이 한 5 정도라고 치면은 95가 실제로 우리가 얻어낼 수 있는 배터리의 힘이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배터리 내부 저항이 급증했을 때 이 전압이 뚝 떨어집니다. 왜냐면은 방해꾼의 힘이 강해지다 보니까 전압이 전체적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이것을 전압 편차라고 이야기하고, 공학적으로 전압 편차 0.1V는 배터리가 지르는 마지막 비명에 가깝습니다. 배터리 입장에서 0.1V 이상의 전압 편차가 발생하는 거는 사실 균형이 깨졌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이 간극이 벌어지는 순간 셀 내부에서는 우리를 가장 두렵게 만드는 그 존재, 바로 열폭주 현상이 벌어지게 됩니다.
제조사는 이 결정적으로 벌어지는 이 0.1V 이상의 전압 편차 데이터를 이런 이 위급한 신호를 소비자에게 절대 보여주지 않습니다. 그것이 설령 법정이라고 할지라도 말입니다. 우리는 그저 배터리 잔량 100%, 배터리 효율 100%라는 이 평온한 숫자 뒤에 어떤 무시무시한 악마가 자리하고 있는지 그 시한폭탄의 타이머를 전혀 알 수도 없습니다. 제조사가 배터리 management system, 즉 BMS를 공개하는 그 순간 영업비밀은 새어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제조사는 이 BMS를 완벽한 영업비밀로 규정하고요. 이를 통해서 대한민국의 법치주의는 기술 앞에 세워진 커다란 장벽 앞에서 멈춰설 수밖에 없습니다. BMS는 배터리 관리자를 넘어서 사실 기업 입장에서는 사고가 발생했을 때 제조사를 방어해주는 디지털 변호사의 역할을 해줄 수 있어요. 왜냐? 이게 공개가 되지 않으면 실질적으로 우리가 입증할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제조사는 지적재산권과 영업비밀을 핑계로 이 데이터로의 접근을 원천적으로 차단합니다. 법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데이터를 은폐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예견 가능성이라는 이 법적 책임으로부터 회피하기 위한 매우 좋은 수단이기 때문이에요. 사고 10분 전 전압 편차 로그가 드러나는 그 순간 제조사는 방치에 의한 과실을 피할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영업비밀이라는 명분으로 이 결함을 은폐하기에 너무나도 좋고요. 그리고 리콜 비용을 절감하기 위한 아주 매우 매우 고단수의 경영 전략에 가깝습니다. 제조사의 원천 데이터가 아니라 그 피해를 당한 피해자가 여러 가지 방식으로 증명하려고 만든 그 데이터는 어디까지나 추측에 불과합니다. 고소인이 가져오신 그 자료가 이 원고와의 자료에서 이 신뢰도가 어느 정도입니까? 100%가 맞습니까? 일치할 수 있습니까? 라고 했을 때 그렇지 않다라는 이 한마디만 해도 이거는 그냥 추측성 데이터에 불과합니다. 그러면서 재판에서 배척당해요. 그러니까 이거는 현대 법 체계가 허용한 정보의 독점이고 이거는 기술 권력의 횡포를 불러일으킵니다. 2026년 현재 대한민국에는 전기차 화재 책임보험 의무화 시스템이 들어와 있어요. 이거는 뭐냐면 사고당 최대 100억 원의 배상 한도를 강제합니다. 장점이 있겠죠. 먼저 예를 들어서 2024년에 벌어진 벤츠 지하주차장 대형 화재 사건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게 사실 피해자의 보상 공백이 너무나도 길었습니다. 소송을 해야 되는 뭐 이런 여러 가지 지루한 일들이 벌어지는데 그런 것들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고 이런 대형 사고가 발생했을 때 지루한 소송 없이 신속하게 보상 체계가 이루어지고 피해 구제가 가능해집니다. 그러면서 사회적인 공포를 금융적으로 해소할 수 있다라는 아주 매우 큰 장점이 있죠.
동시에 단점도 존재합니다. 원인 규명을 생략하고 그냥 돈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 구조가 생겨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조사는 안전설계 비용을 내는 것보다 보험료를 지출하는 게 더 저렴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험료 지출을 택하게 될 거고 도덕적 해이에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우려가 되는 것이 현실입니다. 그러니까 원인 규명이 없는 보상이 또 다른 화재를 방조할 수 있다는 거예요. 높아진 보험료들이 있겠죠. 제조사가 보험료를 높게 이제 내게 될 겁니다. 그럼 그걸 누가 낼까요? 여러분들과 제가 내고 있습니다. 이 100억이라는 이 숫자의 단위는 사실 오너들 또 예비 피해자들이 이 입을 막기에는 정말 완벽합니다. 디지털 입마개에 가까워요. 그러니까 이게 브랜드의 가치를 금융상품 수준으로 격하시킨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실질적으로 책임 보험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이것에 더불어서 저는 안전 개선이 법제화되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는 우리도 시대적인 이 흐름에 발맞춰서 가져야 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해요. 2024년에 개정된 EU의 제조물 책임 지침 PLD가 있는데요. 이게 뭐냐면 기술적 복잡성, 그러니까 전기차처럼 매우 복잡한 경우에 사실 일반인이 입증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자체가 방해물이 됩니다. 그럴 경우에 이 결함의 추정, 그러니까 이럴 것 같다라고 추정을 제기합니다. 우리가 여러 가지 조사를 해봤는데 제조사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정도까지밖에 못했어. 근데 아무튼 우리가 조사해 본 바에 의하면 이런 것 같아 라고 했을 때 그걸 인정합니다. 추정을 인정하고 사실상 입증 책임을 제조사로 전환시킵니다. 그러면서 제조사가 이것에 맞다 아니다를 입증해야 될 의무가 생겨요. 근데 미국도 마찬가지예요. 미국도 역시 디스커버리 제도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통해서 영업 비밀 이런 거보다는 소비자에게 안전 데이터를 공개해라. 이것을 우선시하겠다라는 것을 가지고 있게 됩니다. 기술의 이익을 얻는 자가 그것에 대한 책임 또한 져야 된다라는 거죠. 기술을 만들어서 그것으로부터 막대한 돈을 벌고 있다면 그것에 대한 애프터 서비스도 당연히 제조사가 해야 된다라는 것이 기본 원칙입니다. 영업 비밀은 사실 더 이상 방폐가 되어서도 안 되고 방폐가 될 수 없습니다. 생명과 직결된 로그 데이터를 저는 공공재로 정의를 하지 않았다라는 것에 대해서도 굉장히 안타깝게 생각해요. 저는 최소한 사용자가 정말 간편하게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에서 버튼 몇 번으로 전압의 편차 정도는 볼 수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그걸 미리 알아야 신고를 하던지 아니면은 점검을 받던지 할 수 있을 테니까요. 사고 전 10분간의 각 셀별 전압 데이터는 국가가 관리하는 이 독립 서버에 실시간으로 저장될 수 있도록 법제화를 하는 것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면 그것을 국가 차원에서 가지고 있어야 나중에 재판이라던가 어떤 국가적인 대형 재단이 벌어졌을 때 제조사와 국가 간의 실갱이를 할 필요도 없고 또 제조사와 피해자가 실갱이를 할 필요도 없습니다. 저는 이것이 법제화되면 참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입증 책임에 전면적으로 역전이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기술 권력의 폭주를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이거밖에 없습니다. 현재 대한민국에 이 기술 권력의 폭주를 막을 수 있는 브레이크는 단 하나도 없습니다. 제조사가 결함이 없었다. 지금 제기된 이 모든 의혹들은 거짓이다 라는 것을 직접적으로 증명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 필요하다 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법적인 결단이 저는 이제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한민국은 아직도 그 모든 법적 책임, 입증 책임이 소비자에게 있습니다. 피해자에게 있고요. 근데 그거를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 몇이나 될까요? 대한민국에 정말 똑똑하다는 그 법조계에 있으신 분들, 그분들이 과연 증명할 수 있을까요? 그분들이 피해자라고 한다면, 본인들이 그런 일을 겪었다라고 한다면 그것으로부터 본인들은 구제받으실 수 있겠습니까? 이상 오늘 컨텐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퍼였습니다. 안녕!